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봄볕이 너무 좋아서 밖에 일보러 나가려다가 문득 얘들이 생각나서 빛을 보여주겠다 싶어서 당인과 부용 걸이대에 한번 내보내겠습니다. 봄볕을 쐬기 위해서. 당인이 물이 빠지려고 합니다. 작년 가을 내내 밖에 걸이대에 놔뒀더니 물이 예쁘게 들었었는데 겨울 내내 안에 들여놨더니 이렇게 물이 점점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봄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용도 작년 가을 내내 밖에 내놨더니 색깔이 산타클로스처럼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이렇게 또 물이 빠져 있습니다. 이 두 아이들을 밖에 걸이대에 좀 봄볕을 쐬기 위해서 내놓으려고 합니다. 예, 당인은 나한테 들어온 지가 한 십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완전 묵은둥이입니다. 산전수전 다 고통을 견딘 당인입니다. 예전에 주택에 살 때 밖에 키웠는데 거의 죽으려고 한 당인을 이렇게 제가 살려냈습니다. 이 애들을 하나하나씩 밖에 걸이대에 한번 내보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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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무겁습니다. 우리 집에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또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것도 또 걸이대로 갑니다. 한 손으로 들기에는 좀 무거운 것 같습니다. 또 왔다 갔다 합니다. 부용, 얘도 밖에 걸이대에 내보내겠습니다. 또 예쁘게 물이 들어야 되겠죠. 얘는 다른 지인 집에서 꺾어지를 삽목을 한 아이입니다. 근데 우리 집에 와서 너무 예쁘게 뿌리도 잘 내려주고 잘 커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밖에 걸이대에 나왔습니다. 봄볕을 예쁘게 쐬겠지요. 건너편에 보면은 바다가 보입니다. 집에서 본 베란다에서 보면은 이렇게 바다가 예쁘게 보입니다. 집 앞에 조그만 예쁜 교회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빛을 잘 받겠지요. 이따가 저녁 때 되면 다시 안으로 들여야 되겠습니다. 저녁에 추우니까요. 봄볕을 받아서 시원하겠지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항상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셔요.